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홈트로 운동할 수 있는 맨몸 운동, 복근 운동 루틴 운동법을 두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상복부, 그 다음에 하복부를 동시에 뺄 수 있는 운동법 하나고요. 두 번째는 이 외복사근, 옆구리살, 뒷구리살, 러브핸들을 한 방에 뺄 수 있는, 가장 빨리 뺄 수 있는 운동법 두 번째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운동 효과는 여러분들 상복부, 하복부를 뺄 수 있는 가장 빠른 운동이에요. V업 맨몸 운동, 복근 운동 루틴입니다. 자, 먼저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 자, 양손을 자, 머리 위로 이렇게 쭉 만세하듯이 뒤로 넘겨줍니다. 그 상태에서 다리 쭉 뻗어주시고 동시에 올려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양손은 자, 정강이 쪽으로 쭉 뻗어서 그대로 유지. 한 3초간 하나, 둘, 셋 내립니다. 다시 올려주고 up. 자, 이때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셔야만이 운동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수축이 될 때니까 지금 숨을 짧게 후 내쉬세요. 이때 올라올 때, 자, 내리면서 이완이 되면 숨을 들이마셔주면 됩니다. 호흡법은. 자, 다시 올라오세요. 내리고 다시 올라오고. 자, 이걸 연속적으로 1분 동안 한번 쉬지 않고 한번 해보세요. 자, 내리고. 그리고 이 상복부하고 하복부가 굉장히 당길 거예요. 그러면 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양손으로 마사지를 이렇게 해주세요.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완이 되니까 아무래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10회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도 한 세트당 20회에서 5세트에서 100회 정도 반복 실시해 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자, 크로스 크런치 운동법입니다. 옆구리살하고 외복사근, 그 다음에 뒷구리살 한 방에 빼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운동 효과가. 자, 이것도 먼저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후두부에 꽉 끼워주세요. 그리고 다리 90도로 해주시고요. 모아주시고, 자, 다리 들어주세요. 90도로. 자, 그 상태에서 먼저 오른쪽부터 팔꿈치가 왼쪽, 좌측 무릎이 닿을 정도로 올려주세요. 반대 지그지고. 자, 이때도 자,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하셔야만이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자, 펴주면서 올라오고. 자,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 목을 힘을 빼셔야 됩니다. 주의할 점, 목에 힘을 빼주시고 어깨에도 힘을 빼주신 상태에서 해주셔야지, 목에 긴장을 하면서 힘을 주시게 되면 잘못하면 목 디스크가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 어깨 힘을 빼주시고 해야 된다는 거, 자, 잊지 마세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때도 무릎하고 자, 팔꿈치가 닿을 때 수축이 되니까 숨을 후 짧게 내쉬세요. 다시 돌아오면서 이완이 되면서 숨을 들이마셔 주면 됩니다. 자, 호흡법은, 그리고 이거 운동 세트도 한 세트당 자, 20회, 5세트 100회 해주세요. 자, 이것도 배가 굉장히 땡길 거예요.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마사지를 쭉 해주시면 됩니다. 운동 세트 중간중간 사이사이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운동과 식단관리 같이 병행해 주셔야만이 뱃살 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옆구리살, 뭐 똥배, 그 다음에 중년 뱃살, 내장지방, 올챙이 다 그렇게 빨리 뺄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멋진 11자 복근이라든가 식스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세트 보여드릴게요. 자, 크로스 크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집에서 홈트로 할 수 있는 맨몸 복근 운동 루틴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V업. 자, 알파벳 V처럼 돼서 상복부와 하복부를 한 번에 뺄 수 있는, 짧은 시간에 뺄 수 있는 운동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자, 옆구리살, 그 다음에 뒷구리살, 그 다음에 러브 핸들을 한 방에 뺄 수 있는 운동법. 두 번째 크로스 크런치 운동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운동 이것만 하세요. 집에서 매일 꾸준하게 따라서 운동 방법, 그 다음에 주의사항, 꿀팁, 호흡법 이거를 잘 숙지하셔가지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하시면 운동 효과가 최고예요. 그리고 식단 관리 같이 병행해 주시면 뱃살 빼는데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출의 계절이 왔으니까 11자 복근 다 만들고 멋진 식스팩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몸매 자랑 하시면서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배우신 운동 두 가지 맨몸 운동 꼭 잊지 마시고 매일 꾸준하게 틈틈이 따라서 하십시오. 아시겠죠? 화이팅! 자, V업, 그 다음에 크로스 크런치 두 가지 운동법 꼭 따라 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운동 건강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물러가겠습니다.